백칠십육 강 음, 제목은 삶의 다른 의미. 밥 먹고 사고 팔고 일하고 잠자고 그 외에 인간이 하는 일이 또 있는 것인가? 제가 이 강의 전에 먼저 질문을 먼저 시작하죠. 밥 먹고 먹고 살고 일하고 잠자고 그리고 살다 죽고 병들고 그 외에 인간이 할 일이 있겠는가? 제가 다 질문을 했는데 제가 답변을 내릴게요. 없습니다. 네, 그 외에는 없어요. 따라서 인간이라 하는 것은 왜 없느냐 하면은 인간이라는 자체가 살아있을 때만 인간이고 죽으면 뼈가 되고 시신이 되기 때문에 의미가 한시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인간이라는 것이 한시적인, 임시적인 의미 말고 영원한 의미가 붙으려면 살아생전에 영원한 의미와 접촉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냥 성경 덮어버리고 성경 덮어버리고 다른 똑같이 한 몇 년 살다가 죽을 다른 사람한테 우리 사는 의미가 뭐지? 라고 한다면 벌써 저는 정답을 내렸습니다. 밥 먹고 먹고 살고 그리고 잠, 잠자고 일하고 늙다가 잠시 뭐 즐거운 거 보다가 그렇게 눈 아파서 죽는 거 그것뿐이죠. 인생이라는 것은. 영원하지는 않다는 말이죠. 영원하지도 않는 데다가 의미가 있느냐 하는 의미를 붙이면 안 돼요. 이건 반칙이에요. 반드시 의미라 하는 것은 이 오래 지속돼야 되지. 잠시 의미 있다가 사라질 것에다가 의미를 붙이는 것은 그 의미 붙이자마자 뭐 한 몇 년 살다가 죽어버리면 그러면 그 인간의 의미라 하는 것은 처음부터 딴 의미 없어요. 왜냐하면 의미가 없어지기 위해서 의미를 붙인 게 되죠. 의미가 사라지기 위해서. 이게 뭐, 의미, 뭐, 의미도 없는데, 무의미인데, 자꾸 의미를 그 요청하는 그 이유가 아주 그 잘못됐죠. 그래서 그 인간의 의미가 없으면 그 다음에 뭐까지 나가냐 하면은 인간이라고 하지를 말자는 거예요. 차라리 성경대로 그냥 흙이다. 흙이 잠시 변형 인간으로 인양인 채 하다가 도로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에 다냐? 성경을 이제 보게 되면 바로 인간 자체로서는 의미가 없는데 영원한 계시에서, 하나님의 계시에서 일시적으로 살다가 사라진 그것도 예, 영원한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고 함축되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일종의 동아줄이죠. 영혼을 영원히 구원받을 수 있는 동아줄을 잡는 게, 이게 동아줄은 썩은, 썩은 밧줄 하면 안 됩니다.
내가 꾸민 썩은 밧줄 돼요. 왜냐하면 내가 죽기 때문에. 죽는 당사자가, 죽는 당사자가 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오류가 있어요. 죽는 당사자가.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 고장난 컴퓨터, 그저, 고장난 컴퓨터가 컴퓨터 고쳤다고 생각해요. 기계가 기계를 고친다. 근데 그 고장난 기계가 기계를 고쳐보면 이게 백팔 배 좀 고장내죠. 다른 사람이 고장내죠. 엄마 아빠가 인생의 의미를 모르는데 우리는 그 엄마 아빠 밑에 태어났습니다. 아빠 엄마가 묻습니다. 인생의 의미는 이렇다. 그, 그, 그 자식을 또 고장내게 만듭니다. 본인이 신이 아닌데 어떻게 영원한 의미를 우리한테 줄 수 있습니까? 그러면 엄마 아빠가 이야기하려면 엄마 아빠 내 생각에는 이러면 안 되고 뭘 이야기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 계시를, 계시를 언급해야 됩니다. 이게 부모의 도리고 부모의 역할입니다. 좀 부담되십니까? <laughs> 니는 나처럼 살아서는 안 돼. 이게 기본 깔려, 깔려, 베이스 깔려야 돼요. 니는 나처럼 살아서는 안 돼. 네가 내 전체를 담고 있는데, 왜냐면 같은 인간이니까 니도 내, 내가 무의미한 허무한 인생을 똑같이 따라가고 있는데 너는 그래서는 안 돼. 라는 말을 하려면 바로 이 부모된 입장에서 먼저 하나님의 계시와 연결이 접촉이 되어야 되고 연기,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죠. 그, 그러면 연결이 되어 있으면 그 우리가 아는 친척이나 자식들에게 바른 의미를 그러면 알려줄 수 있는가? 이렇게 강요해서 반복적으로 어? 인생은 이런 것이라 이야기하면 그들이 깨달을 수 있는가? 예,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알고 엄마 아빠의 입장에서 먼저 성경을 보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내 삶이 내가 꾸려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본인이 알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내 자신이니까 내가 키운다고 고집을 하다가 그때부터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 맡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데 어디에 맡기냐? 하나님의 말씀에 맡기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 말은 뭐냐 하면 자식을 크는 것 속에서 내가 이해한 성경 구절들, 구절들을 찾아내고 뽑아낼 수 있는 안목이 발생돼요. 처음에 이야기가 다르죠. 처음에 이는 부모가 말씀을 알아서 복음을 알아서 자식을 잘 키우면 나도 구원받고 자식도 구원받는다. 이러한, 이러한 계획이 있어서 시작했는데 진짜 복음이 와, 와버리면 그 계획이 너무나 인간적인 계획이고 인위적 계획이고 이거는 꼼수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거는 제대로 복음을 모르는 부모가 성급해가지고 내 자식은 무조건 구원 식천당 보내야 되라는 그 욕심 때문에 중간에 하나님의 계시를 훼방 놓는 겁니다. 그러면 정, 정말 하나님의 말씀 계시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은 그 저 이렇게 꼭 키워 나, 나를 키운다든지 집에서 뭔가 애완동물을 키울 때 개는 너무 흔하니까 예, 개나 고양이는 빼고요. 그냥 희귀한 애완동물이나 안 그러면 어, 어항에 열대어 키울 때 매일 아침 눈 뜨면 뭘 쳐다봅니까? 어항 쳐다보죠. 여기 얼마나 크는가 이렇게 보지요. 그 즐거움이 있잖아요. 복음을 알고 말씀을 아는 사람 같으면 그 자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께서 이 자식을, 자식 속에서 말씀이 어떻게 작용하는가 그걸 들여다보는 그 즐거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러면 자식이 엄마는 왜 자꾸 나를 아침마다 들어본다 하면 그때 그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이야기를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식은 엄마하고 다이렉트로 연결하다가 자식은 엄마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자식에게 간다면 애들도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을 통해서 엄마한테 대화를 던지는 것이 예, 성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성사될 수가 있어요. 물론 그것도 하나님 은혜가 되지만. 그러면 그 예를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에 보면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서 버림받아야 할지니 할지니라 해놓고 이십육 절 십칠 장 이십육 절 노아의 때와 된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또 어떤 데 보면 사고 팔고 했어요. 사고 팔고 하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음에 라고 되어 있죠. 방금 읽었던 요 이십육 절을 그 집에서 키우는 자식한테 보는 거예요. 걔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 개를 여기다가 이십육 집어넣으면 아이들은 스마트 게임하고 컴퓨터 게임하고 그냥 학원 갔다 오고 그냥 그 뭐고 친구하고 놀고 그렇게 하다가 홍수가 나서 다 저희가 멸하기까지 깨달지 못하다. 이렇게 딱 거기에 갈로에다가 딱 대체해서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 상당히 즐겁지 않습니까? 애, 애가 스마트폰 맨날 게임하고, 예? 또는 공부 잘하면 또 공부 잘한다고 자랑질 하면서도 뭐를 자꾸 했냐면 영원한 하나님의 계시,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그게 인생의 의미가 아닌데 애는 그게 이게 인생이 자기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나오면 누구, 누구 뭐 이거 반총장처럼 뭐 유엔 총장이 될래요. 난 누구처럼 대통령이 될래요. 뭐 그런 사람 잘, 요새는 잘 없겠지만 뭐 누구처럼 할래요. 그게, 그게 전부라고 아는 거예요. 전부라고. 그게 한시적이고 임시적인데. 그걸 보면서, 예, 그걸 보면서 엄마 오늘 또 백 점 맞았어. 예? 지금 그런 애들 많지요. 지금 가정마다. <laughs> 나 오늘 또 일 등 먹어서 그런 거 없습니까? 많지요. 오늘 또 일 등 해서 하면, <laughs> 아, 저래서 멸망하는구나. 그럴 때 그 엄마가, 그 애가 엄마 표정 보고, 이상하다. 다른 가정은 다 좋아가지고 뭐 사줄래? 이래 나오는데, 엄마는 뭐 쩌쩌쩌 하는 그런 <laughs> 기분으로. 아, 그게 의미가 다가 아니야. 그게 다가 아니야. 엄마 그거 어떻게 아는데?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앉아봐라, 성경을 가르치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머, 어머, 그러면 이거 성경 들줄 테니까 이거 사줘. 분명히 이 세상적인 행사가 또 나오게 돼 있어요. 그냥 교환하듯이 엄마 해줄 거 해주고 나는 뭐 해주고. 전에 그 우리 저 수련회 하는데 수련회 가주는 대신 일당 해가 오십만 원 받는 <laughs> 엄마가 수련회 가는데 아들 보고 가자 했거든요. 가니까 걔가 가줄 테니까 오십만 원 또 이런 거예요. 그게 오십만 원 주고 수련회 데려왔다는 거 아니에요. 오십만 원인지 십오만 원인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이십팔 절 마찬가지로 롯의 때와 같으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짓더니 소돔과 불, 아까는 홍수가 났지. 이번에는 하늘에서 유황불 떨어져서 다 죽었습니다. 이게 십칠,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이야기죠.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처음에 질문했습니다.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먹고 마시고 장가 사고 그 외에 인생 의미 없습니다. 왜? 한시적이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도 역시 허무하기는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떠날 때는 떠나면서, 떠날 때는 말없이가 아니라 떠날 때 떠나면서 바로 우리 주변에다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을 남기시기 바랍니다.